주린이의 주식일기입니다. 주식 포트폴리오 삼월 리뷰입니다. 코스닥 기업 미코를 구천사백십 원에 매수하고 만 천육백칠십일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미코는 코로나십구 테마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주식 포트폴리오 사월 리뷰입니다. 코스닥 게임 회사 컴투스를 팔만 오백 원에 매수하고 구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컴투스는 언택트 테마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코스피 게임 회사 더블유게임즈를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매수하고 오만 칠천칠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더블유게임즈는 언택트 테마주로 주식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코스닥 게임 회사 웹젠을 만 백오십 원에 매수하고 만 사천삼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은 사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웹젠은 언택트 테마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코스닥 바이오 회사 이원다이애그노믹스를 팔천사백이십 원에 매수하고 만 사천칠백이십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은 칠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원다이애그노믹스는 코로나십구 테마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코스닥 기업 녹십자랩셀을 삼만 팔천 원에 매수하고 오만 오천삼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은 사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코로나십구 테마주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여 매수하였습니다.